네, 앞서 살펴봤듯이 보육 목표, 그리고 보육 내용, 교수 학습 방법, 그리고 평가라고 하는 그 과정으로 구성되는 보육 과정은 무엇이 강조되느냐, 그 관점에 따라 굉장히 다양해질 수 있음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또한 어떤 관점으로 보육 과정을 구성하더라도 보육 과정을 구성할 시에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져야 될 원리가 있는데요. 이것이 오늘 수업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다른 것보다는 여러분이 이 원리에 대해서 반드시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전 공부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관, 교사관, 아동관 뭐 이렇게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큰 제목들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기억을 해두시면 세부 내용들은 기억이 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보육 과정이라는 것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고, 거기서 중요한 것이 아동관, 교육관, 교사관, 그리고 국가관 이 네 가지가 있는데 결국 얘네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달라지는 것에 따라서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그것이 결국 보육 목표, 보육 내용, 교수학습 방법, 평가라고 하는 이 일련의 과정의 보육 과정이 달라질 수 있다까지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면 굉장히 첫 시간을 잘 기억했다 라고 칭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5가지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얘를 잘 줄 쳐놓고 기억을 하신다면 두 번째 시간도 역시 공부를 잘했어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5가지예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그래서 보육 과정을 구성을 할 때 기본적이고 일반적인 원리, 첫 번째, 영유아를 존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자체를 능동적인 존재로 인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원리 중에 하나인데요. 각 발달 단계에서 풍부하고 적절한 자극이 주어지면 영유아가 사회적, 물리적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스스로 자신의 경험을 구성하고 재구조화하고 확장하고 정교화할 수 있는 존재임을 보육 과정이 계획, 실행, 평가 일련의 과정에서 반드시 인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영유아가 가지고 있는 주도성 그리고 능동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존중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보육 내용을 선정하고 보육 과정을 운영을 해야 할 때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즉, 영유아를 어떤 존재로 바라보느냐라고 할 때 이 영유아는 존중되어야 된다. 그거 자체만으로, 영유아 자체만으로 존중이 되어야 하며 그들을 능동적이고 그 능동적인 존재로서 인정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영유아의 발달에 적합하게 구성이 되어야 되는 거고요. 보육 과정이라는 것이. 그리고 개인차와 개별적인 흥미 자체가 고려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유아의 연령별 보편적 발달 기준에 따라서 보육 과정을 계획을 해야 합니다. 즉 3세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야 해요. 이런 발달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발달을 기반으로 보육과정이라는 게 구성이 되어야 돼요. 라고 한 어떤 보편적인 발달 기준이라고 하는 부분을 기준점으로 두지만 영유아마다 모두 다 발달의 속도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 영유아의 특성 그리고 개인차를 충분히 반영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즉 연령별 그리고 보편적인 발달 범주 안에서 어떤 활동, 어떤 상호작용, 어떤 경험이 영유아에게 안전하고 흥미로운가, 또 그들에게 성취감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한 고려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동시에 개별 영유아가 가지고 있는 강점, 그리고 흥미, 욕구를 보육과정을 구성할 때 반드시 반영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기본 계획을 구성을 하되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강점, 그다음에 특이점, 흥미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하여서 구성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2번이란 것이 말하기는 굉장히 쉽지만 사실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일일 수 있죠. 그렇지만 반드시 아동들에게는 필요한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3세 아이들이 되면 이 정도는 해야 돼 라고 하는 그 발달의 기본을 두되 저 아이는 정말 그리기에 흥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또 저 아이는 쌓기 영역에 정말 관심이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개별적인 흥미가 무엇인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파악을 하고 그것을 구성에 넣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다음은 다음 발달 단계와의 연계라고 하는 부분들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영유아가 경험하는 지식과 기술 그리고 계열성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고려가 되어야 된다라는 부분, 그리고 통합적 발달에 초점을 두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인데요. 영유아는 여러 발달 영역 중에 상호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그러니까 서로 연관을 가져서 발달을 하기 때문에 통합적인 발달에 초점을 둔 보육 과정을 구성하고 운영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강조가 되어야 되는 거고요.
또 우리 사회, 문화에 적합을 해야 된다라는 것, 영유아의 사회 문화적인 맥락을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운영하는 보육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영유아가 실제 생활하고 있는 자신들의 실생활 그리고 주변 환경 이것과 관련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경험하는 영유아에게 이것이 의미 있게 구성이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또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요구들, 가정 환경들이 굉장히 다 다양하죠. 그렇기 때문에 영유아의 가정 환경 그리고 부모의 요구들이 보육과정을 구성할 때 고려되어야 되는 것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영유아가 지니고 있는 지역 문화, 환경, 지역의 특수성, 지역사회의 다양한 교류를 보육과정과 구성할 필요가 있고 이것을 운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영유아가 자신이 살고 있는 자신의 주변 환경에 대해서 더욱더 잘 이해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보육과정의 목표 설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보육과정의 목표 설정이라고 할 텐데요. 여러분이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 바로 목적 그리고 목표의 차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이라고 하는 것과 목표라는 것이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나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데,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보다는 보다 이상적이고 또 추상적이죠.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데 목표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나아가야 될 어떤 이상적인 방향이라고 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목표라고 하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 목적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한 아주 세부적이고 구체적인 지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목표라는 것을 세우고 그 목표는 굉장히 단계적이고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보육의 목적이라는 것은 결국 보육이 나아가야 할 기본적인 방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따라서 그 목적에 따라서 내용이 선정 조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교수학습 방법과 평가 방법도 이 목적을 반드시 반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육 과정에서 목적과 목표 설정이 굉장히 기본적이지만 매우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목적과 목표는 서로 비슷하게 사용이 되지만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목적이라는 것은 보육과정을 구성하는 철학적, 이론적인 관점을 반영합니다. 또 사회가 생각했을 때 저렇게 해야 해 라고 하는 어떤 바람들, 그리고 사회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바로 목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목표는 그러한 목적이라는 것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목표는 보육과정에서 실제로 무엇을 다루어야 하는가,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는가, 또 어떠한 내용을 선정해야 하는가, 또 어떠한 학습 경험을 강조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어떤 세부적인 내용들을 하나하나 일일이 알려주는 행동 지침을 제시해 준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목적으로부터 바로 이러한 목표가 도출이 되는 부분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적은 다시 말하자면 어떤 구체적이지는 않아요. 되게 추상적이고 나아가야 될 아주 올바른 방향들에 대해서 되게 두루뭉실하게 이것을 서술하고 있다면 목표라는 것은 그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딱딱딱딱 정해져 있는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행동 지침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표를 체계적인 수준에서 처음 언급한 타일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들을 먼저 한번 볼 텐데요. 그 사람은 그 영유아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다 주어야 하고 또 목표가 그 결과인 달성 정도를 평가할 수 있도록 반드시 영유아의 행동으로 나타나야 하는 점을 강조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목표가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그 결과가 평가에 의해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이 됐는지 안 됐는지 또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목표라는 것은 반드시 최종 단계에서 이것이 이루어졌나 이루어지지 않았나 또는 얼만큼 이루어졌나 라고 하는 부분, 즉 평가를 고려하여서 측정 가능한 형태로 진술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거는요. 이제 그 보육 과정에서 목표를 설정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먼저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보육과정 보육 목표 설정 시 고려할 사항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영유아의 발달적인 특성이 고려가 반드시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학습 주체인 영유아의 기본적인 권리, 그리고 정서를 충분히 배려하는 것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육과정의 결국에는 수혜자 또는 그것의 학습자는 바로 이 영유아죠. 그래서 보육과정을 경험하는 주체로서 영유아의 다양한 특성을 반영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반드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영유아의 요구 및 발달 특성을 반영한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더 중요한 건 영유아의 기본적인 권리 그리고 정서를 충분히 배려해야 한다. 그리고 개별 영유아의 요구, 흥미, 발달 단계라고 하는 부분이 반드시 고려돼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다음은 어떤 부분일까 살펴보면 국가사회적 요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보육과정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문화적인 유산을 다음 세대에 전달하고 가르쳐야 될 책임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죠. 이러한 역할을 또 사회적인 역할을 어린이집이 담당을 해야 되는데요. 따라서 보육과정의 목표에서는 영유아 그리고 이들이 자신이 속한 사회의 일원으로서 잘 적응하고 현재까지 지금까지의 문화적 유산을 계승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글로벌 세대에 뒤처지지 않고 주역으로 활약할 수 있는 인재로 성장하기 위한 사회적인 요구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보육 영역에서 합의하고 있고 또 추구하는 인간상이 반드시 보육과정, 보육 목표 속에 포함이 되어야 되는 거고, 학부모들의 다양한 현실적인 요구들도 들어가 있어야 되고, 지역사회의 다양한 어떤 문화적 자원과 유산을 보육과정으로 연계시킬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글로벌 시대에서 요구되고 있는 반문화, 다문화, 반편적인 요소들 다 없어져야 되는 것이 이 보육과정에 반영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육과정 목표 설정 시에 중요한 것은 전문가 집단의 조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보육 전문가들은 다양한 영역에서 교사들이 영유아에게 도대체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에 대해서 연구하고 제안해왔죠. 그렇기 때문에 보육 목표를 설정할 때 보육에 대해서 기초적인 연구 결과 반드시 반영이 되어야 되고, 전문가들이 제안하고 있는 발달 단계에 따른 목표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학문적인 관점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보육과정의 목표를 설정할 때 교육 철학과 학습 심리학에서 제안하고 있는 다양한 학문적 관점을 반영할 수 있어야 되겠죠. 즉, 교육 철학을 통해서 이것이 목표하고 있는 부분들, 또 사회적으로 영유아의 입장에서 그리고 이것이 과연 교육적으로 가치가 있는 것인가 여부들을 어떤 학문적 이론을 바탕으로 반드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학습 심리학을 통해서 영유아가 실제로 배울 수 있는 목표인가도 확인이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애들에게 지금 맞지 않는 것인데 우리가 강조하고 있다면 이것은 반드시 정리가 필요한 부분인 거예요. 따라서 보육 목표가 영유아들이 성취할 수 있는 수준인가, 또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개별적 발달 특성을 고려하고 있는가, 또 우리 사회가 요구하고 있는 것과 맞는 것인가, 또 이것이 결국 아이들에게 의미가 있는 과정인가 여부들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